중력이 좋은데요.
네.
자, 로리엔테가 뛰는데요.
모피가 밀어넣고, 자, 찔러주면서 이번에 되나요?
자,
왼발 슛! 그러나 막힙니다.
보여주는 오아타라 선수인데 이 선수 2002년생입니다.
네.
굉장히 어린 선수고요.
그렇죠. 앙헬 디마리아에게 좁은 지역에서 메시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역습 충분히 가져갈 수 있고요.
로리엔테 밀어주면서 테레모피, 모피, 테레모피, 테레모피, 모피!
자, 테레모피예요. 자, 테레모피! 테레모피! 야, 테레모피 이걸 놓치네요, 테레모피!
네! 테레모피가 오른발이 아닌 왼발로 칩샷! 그러나 나왔어.
아주 얻어내잖아요.
그렇죠.
자, 이 테레모피의 정말 이 완전 골키퍼 1대1 단독 찬스.
네.
자, 뒤쪽에서 수비수 두 명이 달고 들어왔지만 이거는 나바스와 각도가 좁혀지기 전에 미리 슈팅 가져갔어야 돼요.
네.
오니까 슈팅을 과감하게 못 가져간 거예요.
네. 다시 테레모피가 잡고 그리고 밀고 들어갑니다. 왼쪽으로 연결. 로리엔테. 로리엔테가 돌파 시도. 로리엔테 나바스의 선방입니다.
오, 그렇죠. 슈팅은 들어가지 않더라도요. 이렇게 강하게 자신감 있게 발 갖다 대줘야 됩니다.
네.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많이 내려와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요.
네, 메시가 다시 측면 찔러줍니다.
그렇죠. 잘 열었어요.
앙헬 디마리아, 디마리아 메시에게, 리오넬 메시!
오, 야, 또 한 번 골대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골대 리그앙 5번째.
그렇습니다. 아, 어쩜 이렇게 골대를 잘 맞히나요, 리오넬 메시.
네, 그렇죠. 에레라가 공 잡고, 자, 로리엔테, 로리엔테 어디로? 로리엔테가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스피드가 있어요.
엔조르페에게, 엔조르페, 다시 로리엔테, 로리엔테 접고, 로리엔테 크로스 연결 잡고, 모피, 그리고 르페 슈팅에 오른발 슛!
내줘야죠. 자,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오, 들어갔어요. 로리안 선수가 몽콘디입니다.
몽콘디!
로리엔테 선수가 여유가 있었어요.
네.
테레모피 선수가 여기서 잘 견뎠고요. 자, 엔조르피의 아주 깔끔한 패스 칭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자, 무엇보다 이 몽콘디의 발등이 뜨뜻해졌던 그런 슈팅이 아주 대단하게 터지는 그런 선취골이 나왔습니다.
네. 로리엔테, 그리고 르페, 몽콘디의 골입니다.
네,
라모스 선수가 후반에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뭐 현재 그림으로 봤을 때는 킴펜베 선수와 교체를 해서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네.
아, 멘데스가 나갔네요.
잘 찔러줍니다. 오아타라. 오아타라가 측면으로 연결.
그렇죠. 자, 좋은데요.
로리엔테, 아르방 로리엔테, 로리엔테 나바스 맞고 막아냅니다.
자, 이건 로리엔테의 슈팅이었고요.
예.
자, 이건 킴펜베 선수의 다리 사이에 맞으면서 오히려 더 위협적인 그런 슈팅으로 변했었죠.
그렇습니다. 잘 빼냈고, 테레모피, 테레모피, 파울이죠. 자, 카드가, 자, 라모스가
이거 라모스 이거 퇴장인데요, 이러면.
옐로 카드 2개로 옐로 카드 누적 퇴장. 이미 판정은 내려졌습니다. 라모스 옐로 카드 누적 퇴장입니다.
네. 중요한 상황인데 VAR 체크를 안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요.
아, 예. 다시 보죠.
지금 라모스 선수는 그 같은 유형의 선수가 들어온 다음에 리오넬 메시도 함께 살아날 수 있습니다.
맞아요. 하키미의 크로스 연결, 헤딩!
들어갔어요! 마우로 이카르디!
마우로 이카르디 one shot one kill, 이마가 시원한 이카르디입니다.
자, 원바운드 찍어내면서 동점골 뽑아내는 마우로 이카르디예요.
네. 그렇습니다. 헤딩할 때 눈 깜짝하지 않는 마우로 이카르디, 완벽한 이마를 보여줍니다.
자, 오늘 몇 차례 본인에게 볼이 오지 않았었던 이카르디인데 결정적인 상황에서, 이 중요한 상황에서 마우로 이카르디가 동점골을 뽑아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기가 끝났습니다. 19위 로리앙과 리그 최강 파리 생제르맹의 맞대결, 로리앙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경기. 하지만 이카르디 이마가 시원해지면서 1대1 동점으로 끝났습니다.